아침 여덟 시 타쿠로가 깨어나자마자 유일한 남친 카즈야로부터 전화를 받는다. 카즈야는 쿠루미 생일 선물로 정장 사러 오후 한 시 사키마케역에서 만나자 제안한다. 타쿠로는 남자와 데이트 싫다며 거절한다. 카즈야는 쇼핑 동행일 뿐이라며 쿠루미 생일을 상기시킨다. 여덟 시 이십 분 일요일에도 부지런한 타쿠로가 학교 교정으로 향한다. 입구에서 육상부 여학생들이 부루마 차림으로 연습 중이다. 미사가 타쿠로를 발견하고 연습 방해 말라며 핀잔한다. 타쿠로는 자기 마음대로라며 미사 달리기를 칭찬한다. 미사는 달릴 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답한다. 여덟 시 사십 분 양호실에서 양호선생 마코를 만난다. 마코는 육상부 다치면 안 돼 일요일 출근한 상태로 전학생의 상담역이자 약국 경영자다. 여덟 시 오십 분 교무실에서 담임선생 요시코를 만난다. 요시코는 공부가 본분이라며 연애는 어른 돼서 하라고 조언한다. 티키타카 중 요시코가 지우개를 떨어뜨리고 타쿠로가 주워주며 책상 밑에서 치마 속을 몰래 엿본다. 타쿠로는 성숙한 열기를 느꼈다고 생각하고 요시코는 교무실 함부로 오지 말라며 꾸짖는다. 타쿠로가 학교를 나온다. 열 시 삼십 분 교정 나오다 하자마 마타로를 만난다. 마타로는 공부벌레로 미호를 좋아하는 듯하다. 열 시 사십오 분 꽃집에서 스즈키 미호를 만난다. 미호는 아르바이트 중으로 꽃을 좋아한다고 말한다. 타쿠로는 꽃 좋아하니 장의사 아르바이트 장난치고 미호에게 집에만 있지 말고 적극 나오라고 조언한다. 미호는 사색적이고 얼굴이 쉽게 붉어지는 소녀다. 열한 시 선부역에서 카즈야를 만난다. 카즈야는 제시간 온 타쿠로를 반기며 쿠루미 양장 부티크에서 사자 재촉한다. 카즈야는 쿠루미 사귀지만 나츠코 만나 방황 중이다. 열한 시 십오 분 부티크에서 마사키 나츠코를 만난다. 나츠코는 디자인 전문 학교생으로 아르바이트 중이며 섹시 외모와 등심초 같은 강함을 가진 여성으로 장래 옷가게를 꿈꾼다. 열한 시 삼십 분 약국에서 사이토 아코를 만난다. 아코는 약국 점원으로 마코의 동생이며 언니의 컴플렉스가 있다. 타쿠로는 마코 인기 많다며 아코도 귀엽다고 칭찬하고 데이트 신청하지만 아코는 마코에게 혼날까봐 거절한다. 열한 시 사십오 분 찻집 오티엠 팀에 들어가 쿠로카와 사토미를 만난다. 사토미는 웨이트리스로 중학교 때부터 타쿠로와 악연처럼 험한 말을 주고받는 사이다. 타쿠로의 저속한 농담에 사토미는 손님 맞이 태도가 나쁘다고 맞받아친다. 사토미는 기가 세지만 여성적인 면도 있다. 열두 시 타쿠로가 다시 학교로 돌아온다. 열두 시 십 분 양호실에서 다시 마코를 만난다. 열두 시 삼십 분 체육창고에서 사토미를 만난다. 타쿠로는 방금 찻집에 있던 사토미가 어떻게 여기 있냐며 놀라고 사토미는 놀래키지 말라고 한다. 이는 첫 번째 H 장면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다. 한 시 사십 분 일 층 계단에서 이 층에서 내려오는 마코를 만난다. 오전에 요시코 치마 속을 봤다면 이번엔 마코 치마 속을 볼 차례란 듯한 장면이 암시된다. 한 시 오십 분 수영장에서 사쿠라기 마이를 만난다. 마이는 수영부 소속으로 무용 레슨 전 잠깐 들른 상태다. 타쿠로에게 엄마 말 들을지 고민을 털어놓고 타쿠로는 즐거운 일 마음껏 하라고 조언한다. 마이는 얘기하면 기운 난다고 더 이야기해달라고 한다. 마이는 학원 아이돌로 명가 출신이지만 컴플렉스가 있다. 두 시 오 분 회사 앞에서 요시코를 만난다. 요시코는 일요일 오전 근무 후 퇴근 중으로 공무원 특근 수당을 챙기는 듯하다. 두 시 이십 분 회사 안에서 미사를 만난다. 타쿠로는 좋은 냄새 난다며 킁킁대고 장난치다. 미사에게 라면 냄새냐고 하여 한 대 맞는다. 미사는 향수 안 뿌린다며 바보라고 화낸다. 세 시 오 분 집 앞에서 마타로를 만난다. 세 시 이십 분 병원에서 쿠사나기 야유이를 만난다. 야유이는 간호원으로 환자를 최우선하며 현대 나이팅게일 같은 여성이다. 타쿠로와는 거리에서 몇 번 마주친 사이다. 세 시 삼십오 분 선부역에서 나츠코를 만난다. 다섯 시 오 분 시추역에서 아이하라 켄지를 만난다. 켄지는 부잣집 도련님으로 마이에게 선물하려 골드카드 쓸 생각이라며 타쿠로가 마이에게 손 뻗지 말라고 경고한다. 타쿠로는 해보겠다며 세다고 맞받아친다. 다섯 시 이십 분 시추역에서 카즈야를 만난다. 카즈야는 쿠루미 생일 선물 사러 가자면서 돈도 안 들고 온 상태다. 다섯 시 오십 분 선부역에서 사토미를 만난다. 미호가 놀러 가냐고 묻지만 타쿠로는 미호와 데이트하자 함. 미호는 오늘 안 된다고 거절한다. 여섯 시 오십 분 선부역에서 마타로를 만난다.
발바리 같은 타쿠로의 여름방학 첫날이 끝났다. 동급생은 천구백구십이 년 일본에서 출시되어 선풍적인 인기를 끈 미연시 게임이다.